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보아요. 딥시크 쇼크, 글로벌 AI 산업 미친 파장은. 딥시크 딥 쇼크 쇼크는 최근 AI 기술의 급격한 발전과 관련하여 글로벌 AI 산업에 미친 영향이 큰 사건으로 여러 산업 분야에서의 변화와 도전 과제를 가져왔습니다. 이 사건은 특히 에이아이의 윤리성, 규제, 경제적 효과 등 다양한 측면에서 논의되고 있습니다. 일. 딥시크 쇼크의 배경. 딥시크는 AI 모델의 성능이 급격히 향상되면서 발생한 현상으로 특히 자연어 처리 엔엘피와 이미지 생성 기술에서 두드러진 발전을 보였습니다. 이러한 기술들은 비즈니스, 교육, 의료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면서도 동시에 예기치 않은 사회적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 글로벌 AI 산업에 미친 영향. 이 점 일. 기술과 혁신의 가속화. 딥시크 쇼크는 AI 기술의 발전 속도를 가속화했습니다. 기업들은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AI 솔루션을 빠르게 도입하고 있으며 이는 다양한 산업에서 혁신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금융 서비스 분야에서는 에이아이를 통한 리스크 관리와 고객 서비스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점 이. 윤리적 이슈의 대두. AI 기술의 발전은 윤리적 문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딥시크와 같은 고성능 AI 모델은 가짜 뉴스 생성, 개인정보 침해, 편향된 판단 등 여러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에이아이의 윤리성과 책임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기업과 정부는 AI 기술의 윤리적 사용을 보장하기 위한 규제를 마련해야 할 필요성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점 삼. 일자리와 경제적 변화. 에이아이의 발전은 노동시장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자동화와 AI 기술의 도입으로 인해 일부 직업은 사라질 위험이 있으며 반면 새로운 직업군이 생겨나는 등 일자리 구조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경제 전반에 걸쳐 생산성 향상과 함께 사회적 불평등 문제를 심화시킬 수 있는 우려를 낳고 있습니다. 삼. 산업별 변화와 대응 전략. 삼 점 일. 기술 산업. AI 기업들은 경쟁력을 유지하기 위해 더 많은 투자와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다각적인 AI 솔루션을 제공하여 고객의 요구를 충족시키고 있으며 AI 기술의 안전성과 윤리를 고려한 새로운 제품 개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삼 점 이. 교육산업. AI 기술의 발전에 맞춰 교육과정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관련 교육 프로그램이 증가하고 있으며 학생들에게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문제 해결 능력을 배양하기 위한 커리큘럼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삼 점 삼. 정부와 규제. 각국 정부는 에이아이 기술의 발전에 따른 윤리적, 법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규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업들이 에이아이 기술을 책임감 있게 사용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방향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 미래 전망. 딥시크 쇼크는 에이아이 산업의 미래를 더욱 복잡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기술의 발전은 계속될 것이지만 이에 따른 사회적, 윤리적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점점 더 중요해질 것입니다. 따라서 에이아이 기업들은 기술 혁신뿐만 아니라 윤리적 책임을 함께 고려해야 하며 정부와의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결론. 딥시크 쇼크는 글로벌 에이아이 산업의 중대한 변화를 초래했습니다. 기술의 발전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지만 그에 따른 윤리적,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에이아이 기술이 인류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위해서는 기술과 윤리의 균형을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잘해볼게요.